전라북도 북서부에 위치한 익산시는 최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백제역사 유적지구로 등재된 미륵사지나 왕궁리 등에서 대규모의 백제 고도 유적지가 발굴되는 것으로 보아 백제 무왕 때에 이곳 익산으로의 천도 시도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천주교의 나바위 성당, 개신교의 두동교회, 불교의 숭림사, 원불교의 원불교 중앙총부, 함라 한옥마을 등이 소재해 있으며, 또한 우리나라 유일의 보석박물관과 익산 서동축제 등 익산의 뿌리 깊은 문화축제 등 익산 특색을 살린 문화관광 브랜드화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오늘은 찬란한 역사문화도시로서 시민이 행복한 품격도시인 익산시를 대표하는 출신 연예인들은 누가 있는지 알아본 영상입니다. 자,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 배우 박솔미는 1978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96년 KBS 신세대 보고 어른들은 몰라요로 데뷔하였습니다.
나과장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어. 정민재 의원을 저격한 배우가 누군지 알고 싶은 거죠? 우리도 나과장처럼 이재준 본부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재준이가 왜 허위 진단서에 사인할 사람으로 나과장 당신을 지목했는지는 알 수가 없더군요.
모델 겸 배우인 진희경은 1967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94년 영화 커피 카피 코피로 데뷔하였습니다.
직접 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단골분들 옷이 조금 뭐 이렇게 요렇게 하면 예쁠 텐데 조금 미흡하다 이런 부분은 제가 다 수선도 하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직접?
네, 직접 다 해드리고.
그럼 옷을 그
배우 유혜정은 1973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95년 SBS 특채 탤런트로 데뷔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최진희는 1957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83년 그대는 나의 인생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용임은 1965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84년 목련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전에 밤을 땄어요. 그러니까 밤 얘기가 나왔어. 친구들 이렇게 사람들이랑 모였, 지인들이랑 모였는데. 그래서 내가 아유 세상에 작년에는 밤이 풍년이어가지고 내가 그냥 한 바가지 땄네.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한 바가지 일곱 알 따왔어. 일곱 알. KTX를 타고 친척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KTX는 있잖아요. 2시 59분 뭐 이런 게 있어요. 타고 왔어. 그래서 아, 3시 그랬더니 이 사람이 2시 59분. 마침 내가 큰 거짓말을 했다듯이 자기들이 합서해가지고 막 웃는 거야. 아빠가지고 내가 아니 이 사람이 말을 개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야지 그랬더니 개떡하고 찰떡하고 같아? 아유 우리 이 사람이요. 팔씨름을 해가지고 어휴 힘이 엄청 세요. 저번에도 네 사람을 딱 이겼잖아요. 이 사람이 다섯 사람.
코미디언 김보화는 1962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81년 MBC 1기 개그맨 콘테스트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Médaille d'or, the gold medalist and Olympic champion, Hyun Jong-hwa, Yang Young-ja, Korea.
전 탁구선수 양영자는 1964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1988년 서울올림픽 때 현정화와 여자 복식에 출전하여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배구선수 이재영은 1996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2014년에 흥국생명에 입단하였습니다. 배구선수 이다영은 1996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났으며 2014년에 현대건설에 입단을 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